다음 그림과 같이 직선이 있고 이 직선 위에 두 점이 있어. 요렇게. 그러니까 P의 좌표를 여기에서는 t, 2분의 1t 플러스 2분의 1로 잡은 거야. 그리고 나서 얘한테 수직인 직선이 Q랑 만나는, 그러니까 Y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했을 때 요거를 구해서 t가 무한대로 갈 때를 구하는 거야. 별로 어렵지 않아. 일단 AP의 제곱은 되게 간단하지. 나왔으니까 그냥 두 점 사이고 여기서 요거 뺀 것의 제곱. 또 얘는 뭐 하나는 0이니까 y좌표끼리 빼면 요렇게 나와. 굳이 전개하지 말고 내비둘게. 그 다음에 Q를 찾기 위해선 이 기울기가 얘랑 수직이니까 얘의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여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. 곱해서 마이너스 1. 얘를 지나잖아. 그래서 y에서 y좌표 빼고 기울기 마이너스 2 적고 x에서 x좌표 빼. y절편 찾는 거지. Q의 좌표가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끝나. 그럼 y절편은 x에다 0을 집어넣으니까 얘는 2t고 얘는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럼 얘는 2분의 5t 플러스 2분의 1이야. 그러면 요 q의 좌표가 0, 2분의 5t 플러스 2분의 1이 나와. 그리고 이제 또 a, q의 제곱을 찾아보자. 이 좌표가 마이너스 1, 0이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여기서 요거 뺀 것의 제곱 플러스 여기서 요거 뺀 것의 제곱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무한대니까 굳이 전개할 필요 없는 거 알겠지? limit t가 무한대로 가. AQ는 얘야. 그냥 그대로 갖다 집어넣은 거야. 분의 얘는 AP의 제곱은 요렇게. 근데 무한대는 분자분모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항 앞에 계수의 비로 수렴해. 그래서 우리 전개 안 한 거야. 얘 어차피 2차는 얘 하나밖에 없어. 제곱하면. 그럼 제곱하면은 4분의 5, 25가 될 거고. 얘는 또 계산해주면 얘는 1이야. t제곱 앞에 계수 1이고 얘는 t제곱 앞에 계수 4분의 1이야. 분자분모 4를 곱하자. 그러면 25분의 4 더하기 1이어서 5여서 5분의 1로 수렴해. 굳이 전개할 필요 없고 무한대니까 최고차항 앞에 계수의 비만 따져도 돼. 답은 1번.